안녕하십니까, 나상무입니다. 저는 30년 동안 삼성 등 대기업에서 근무를 했고 15년 동안은 인사임원, 인사부장으로 실무를 경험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취업타파 2탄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1탄에서 제가 서류 통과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결론은 역시 학점이 좋으면 서류 통과 비율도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반대로 학점이 낮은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좀 해결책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취업타파 2탄의 제목을 낮은 학점, 학교를 극복하는 힘은 그 답이 땡땡에 있다라는 건데요. 새 친구의 일단 취업 고민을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이런 거죠. 최근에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들었던 얘기인데요. A 친구는 묻지마 지원은 이제 그만하고 싶다. 그래서 내게 맞는 회사, 직무를 선택하는 기준을 좀 알고 싶다라는 의견을 주신 학생이 있고, B 학생은 스펙이 낮아요. 그리고 관련 경험도 없어요. 그러면 이 고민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라고 질문을 했고요. C 학생은 대기업을 비롯한 회사에서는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궁금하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가 원하는 이력서와 자서를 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가 궁금하다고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은 이 세 친구의 고민의 내용은 다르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 입장에서 보면 솔루션은 같습니다. 같은 해결책이라는 거죠. 그 중에 오늘은 회사와 직무를 선택하는 거하고 낮은 스펙을 극복하는 요 두 가지 방법에 초점을 맞춰 설명을 드려볼게요. 세 친구의 답은 JD에 있습니다. Job Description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회사들이 채용 공고를 낼 때 여러분한테 제공하는 직무 소개 자료. 저는 이제 그걸 줄여서 JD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그 특강을 하거나 세미나를 할 때 이 JD를 워낙 제가 강조를 많이 했더니 학생들이 저를 JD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뭐 그 별명이 좋아요. 왜냐하면 정말 JD가 중요하거든요. 여러분한테 JD는 많은 정보를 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그걸 잘 해석을 못 하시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가 여러분한테 제공하는 JD를 가지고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삼성의 JD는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 가장 정확하고 가장 간결하고 가장 도움되는 JD를 여러분한테 주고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제가 그 세 친구의 답이 JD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요겁니다. 그러니까 롤하고 직무별로 나오는 거죠. 직무별로 롤, 역할이 뭔지 나오고, 그 다음에 recommended subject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전공별로예요. 예를 들면 전자 전공이면 어떤 과목들을 들어야 되는지, 기계 전공자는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되는지가 명시가 돼 있는 거죠. 밑으로 가보면 requirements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직무를 지원하는 친구들한테 회사가 공식적으로 요구하는 역량을 의미를 하죠. 그리고 네 번째가 pluses라고 돼 있어요. 이 의미는 뭐냐면 대부분 직무 관련된 경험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험이 있으면 가점을 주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롤과 recommended subject과 requirements와 pluses라는 요 네 가지가 삼성 JD의 포인트인데요. 회사와 사업부 또는 그 직무를 정할 때 JD를 가지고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타깃을 정했으면 여러분이 타깃을 한 그 직무에서 원하는 스펙이 뭔지 그 직무에 맞는 적정 스펙을 쌓아주는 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스펙도 JD를 참고해서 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이 적정 스펙을 쌓으시면 그 내용이 이자면 관통하기를 통해서 어필을 해주시면 돼요. 이자면을 가기까지도 JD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JD의 첫 번째 팁인데요. 그 메모리 사업부의 공정 기술 직무를 사례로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세 가지가 다 나오죠. 타깃을 확정할 때는 내가 제대로 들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대부분 들었다고 그러면 requirements로 가보시죠. 이거는 회사가 요구하는 역량이니까 이 역량 중에 내가 가장 어필할 수 있는 게 뭔지 한 가지라도 괜찮습니다. 두 가지나 세 가지라면 더 좋겠죠. 어쨌든 어떤 역량이 나하고 맞는지를 보시고, 그 다음엔 pluses를 보세요. Pluses를 보시면 자세하게 소개를 해놨죠. 직무와 연관된 경험 보유자 가로 열고 네 가지를 사례를 들어놨습니다. 프로젝트하고 논문하고 특허하고 경진대회. 이 중에 물론 석사분들은 뭐 논문이나 특허를 갖고 계시기도 한데 학사분들은 대부분 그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학사분들이 여기서 참고할 건 프로젝트입니다. 전공 수업할 때 했던 프로젝트를 갖고 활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경진대회를 많이 참석해 보신 분들은 그걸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가 있죠. 반도체 개발 관련 툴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직무랑 관련된 툴을 배워서 오라는 거죠. 자세하게 돼 있거든요. 공정기술 같으면 DC analyzer하고 LCR 미터 뭐 이런 것들을 학습을 했거나 경험이 있으면 도움이 되니까 가점을 주겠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세 가지를 잘 한번 분석을 해보신 다음에 나의 종합적인 역량이 롤에 적합한지를 판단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직무를 타깃으로 확정을 하시는 방법, 그게 제일 좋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왜 그 스펙이 낮은 분들 같은 경우에 적정 스펙을 쌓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뭘 쌓을지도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거죠. 가장 중요한 게 pluses거든요. 플러스 보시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험하고 툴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한두 달 정도 아니면 두세 달 정도 시간을 투입할 수 있는 기간이 있다라고 그러면 여기 플러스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학습하시든지 경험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그 내용이 나중에 이력서에서 어필할 수도 있고 자소서에 가서 그 내용을 설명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걸 통해서 결국은 직무 역량, 직무 적합도를 어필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따가 제가 정말 학점이 고민인 친구가 JD를 참고해서 어떻게 극복했는지 케이스를 하나 제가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도 중요한 건 subject이든 requirement든 플러스를 통해서 결국은 내가 롤에 적합한 사람이라는 걸 설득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자, JD의 두 번째 팁은 크게 3대 롤이 있는 거죠. 그죠? 각 그 롤별로 세부 롤이 또 나와 있습니다. 세부 롤 보면 4개, 5개, 2개 이렇게 하면 11개의 세부 롤이 있는 거죠. 그러면 앞장에서 subject하고 requirement하고 플러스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내가 갖고 있는 그 역량들이 이 11개의 롤 중에 어떤 데 적합한지 그걸 찾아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찾아내시면 그 내용이 곧 이력서에 담겨야 되고 자소서의 스토리로 그걸 설명을 해주시면 여러분의 직무 역량을 잘 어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그겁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왔던 학습이나 경험이 결국은 하나의 적정 스펙이라는 건데 그 적정 스펙을 이력서와 자소서에 잘 반영을 시켜주시는 게 결국은 서류 통과 확률도 높일 수 있고요. 나중에 면접에 가시면 그걸 가지고 또 이렇게 면접인을 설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케이스를 한번 볼게요. 이 친구는 남학생입니다. 기계공학을 전공했고 학사 출신이에요. 삼성 반도체 파운드리 설비 기술을 지원했던 친구거든요. 자, 이 친구가 설비 기술의 JD를 여기 놨습니다. 보면 이 친구에 해당되는 게 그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recommended subject에서 보면 기계 쪽에 여섯 가지 과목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거 다 들었어요. 특히 5대 역학을 다 들은 친구인 거죠. 그 다음에 requirement 쪽에 가보면 반도체 설비 구성 및 동작 원리를 이해한 거, 이것도 이 친구가 갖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중요했던 게 세 번째 있는 겁니다. Pluses에 보면 프로젝트 관련되는 거 하나 있고요. 머신 러닝을 배웠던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영어 회화 기준이 조금 높습니다. 여기 그 플러스에 외국어 회화 역량 보유자라고 돼 있는 건 어쨌든 직무를 하는데 외국어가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적어 놓은 거잖아요. 최소 등급보다 높은 등급이면 가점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사실은 학점이 3.2에서 3.5 사이입니다. 대강 예측해 볼 수 있겠죠. 학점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이 낮은 학점을 극복했던 이 친구의 힘은 JD 적합도를 제대로 어필을 했다라는 건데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 subject에서 5대 역학 수강한 내용을 잘 어필을 했고요. 그다음에 requirements에서는 공정 실습에서 반도체 설비를 경험해 본 거하고 머신 러닝을 공부했던 거, 그거를 어필을 했고요. 그 다음에 pluses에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그 다음에 머신 러닝, 그 다음에 외국어 회화 역량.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결국은 직무 적합도를 어필을 했다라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친구는 반도체 공정 실습을 들었어요. 그 경험도 있었고 그 다음에 NCS 반도체 과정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NCS 과정을 통해서 낮은 학점을 극복하고 합격을 했던 친구의 사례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증명되지 않은 그 얘기들 듣지 마시고 회사가 제공한 JD를 참고해서 어떤 스펙을 쌓을 건지, 그리고 어떤 스펙을 쌓으면 그걸 이력서와 자소서에 어떻게 잘 어필을 해줄 건지 그런 관점에서 준비를 해주시면 낮은 학점이라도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드린 정답은 JD, 직무 소개 자료를 제대로 분석을 해보고 잘 활용하시라. 그러면 길이 생긴다. 이렇게 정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취업타파 2탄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